안녕하세요, 잠바티비입니다. 자마! 오늘은 케이비오 다섯 경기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잠바티비의 첫 번째 케이비오 추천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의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해당 경기는 더블헤더 두 경기 중 첫 번째 경기이니 혼동하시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해당 경기는 기아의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홈팀인 기아의 선발 투수는 양현종 선수입니다. 양현종 선수는 우리나라 토종 선발 중 리그 최상위권 선수라 불리지만 이번 시즌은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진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동안 커리어가 너무 우수해서 그런 것이며 이번 시즌도 리그 평균 수준에 비교하면 그렇게 나쁜 성적은 아닙니다. 양현종 선수는 이번 시즌 스물여섯 경기 등판에 구 승 팔 패 사 점 육팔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에게는 조금 생소한 기록이지만 그래도 팀의 에이스인 것은 분명하고 특급 선수인 만큼 금방 부진에서 빠져나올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양현종은 패스트볼 위주로 투구하는 선수이며 패스트볼의 평균 구속은 백사십사 킬로미터를 육박합니다. 변화구는 체인지업과 슬라이더를 주로 구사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중 특히 슬라이더가 무브먼트가 좋고 좌투수이기에 결정적인 순간에 종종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가장 최근 등판인 두산전에서 자책점 육 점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해당 경기는 약체 한화를 상대하기 때문에 반드시 양현종 선수가 지난 부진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일 것이라 예상됩니다. 한화의 선발 마운드는 장민재 선수가 책임질 예정입니다. 장민재 선수는 이번 시즌 스물한 경기 등판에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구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민재 선수는 직구와 포크볼의 비율이 가장 큽니다. 장민재 선수의 가장 큰 단점은 직구 구사 비율이 가장 높은데도 불구하고 직구 평균 구속이 백삼십오 킬로미터에 그친다는 점입니다. 이 정도 구속은 컨트롤이 좋아야 하며 야수들의 도움도 많이 받아야 하는 피칭 스타일이지만 한화의 수비를 감안하면 장민재 선수에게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해당 경기의 초반 마운드 싸움은 기아가 훨씬 우세해 보입니다. 특히 기아의 타자 김민식 선수는 최근에 엄청난 기량을 선보이면서 최근 다섯 경기 칠 안타 오 할 팔 푼 삼 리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한화를 상대로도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당 경기는 기아의 전력이 한화보다 훨씬 높아 보이며 전날 경기를 아쉽게 내준 것만큼 양현종을 앞세워 해당 경기를 가져가려 할 것입니다. 잠바티비의 첫 번째 케이비오 추천픽은 기아 승입니다. 해당 경기는 더블헤더 일 차전 경기입니다. 혼동하지 말아주세요. 잠바티비의 두 번째 케이비오 추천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경기입니다. 해당 경기는 엘지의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홈팀인 엘지의 선발 투수는 임찬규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임찬규 선수의 이번 시즌 성적은 스물세 경기 등판 구 승 팔 패 사 점 삼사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는 이번 시즌 두 자릿수의 승수를 노리고 있으며 이번 시즌 준수한 피칭을 보여주며 엘지의 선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는 직구 구사율이 높은 편이며 직구의 평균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를 육박합니다. 임찬규 선수는 해가 거듭할수록 더 성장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해당 경기는 두 자릿수 승수 사냥에 나섭니다. 삼성의 선발 투수는 허윤동 선수가 등판 예정입니다. 허윤동 선수는 이번 시즌 데뷔했으며 이번 시즌 아홉 경기 등판에 이 승 일 패 오 점 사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인 선수인 만큼 구종의 다양함이나 구속이 리그 평균보다 못 미치긴 하지만 신인 선수인 것을 감안하면 나름 선방하고 있는 모습이고 가능성 높은 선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해당 경기의 관전 포인트는 허윤동 선수가 엘지의 타선을 얼마나 버텨내고 이닝을 얼마나 소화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최근 뜨거운 엘지의 타자 오지환 선수가 허윤동을 얼마나 흔들지가 초반 경기 양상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해당 경기는 아직 많은 정보가 없는 삼성의 선발 투수 허윤동과 엘지의 선발 투수 임찬규 선수를 미루어 보았을 때 승무패보단 언더 오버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이며 잠바티비의 해당 경기의 추천픽은 구 점 오 오버입니다. 잠바티비의 세 번째 케이비오 추천 경기는 에스케이 와이번즈와 두산 베어스의 경기입니다. 해당 경기는 에스케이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에스케이의 선발 투수는 핀토 선수가 등판 예정입니다. 핀토 선수의 이번 시즌 기록은 스물여섯 경기 등판 오 승 십사 패 육 점 이구의 평균 자책점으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 용병 투수인 점을 감안하면 핀토의 기록은 상당히 아쉬운 기록입니다. 에스케이는 핀토 개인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굉장히 부진하며 리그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는 두산에게 전날도 대패하여 팀 분위기가 상당히 침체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핀토 선수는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패스트볼을 던지며 변화구 구종도 상당히 많고 구사율도 높습니다. 즉 볼 배합이 좋은 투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핀토의 가장 큰 단점은 제구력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선구안과 타자 응집력이 좋은 두산 상대로 어떻게 피칭을 가져갈지가 해당 경기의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핀토 선수는 가장 최근 등판인 기아전에서 칠 실점을 하며 조기 강판되었습니다. 핀토 선수가 하루빨리 부진에서 벗어나 에스케이의 용병 역할을 해주어야 에스케이의 분위기가 살아날 것입니다. 두산의 선발 투수는 장원준 선수가 등판할 예정입니다. 장원준 선수는 무릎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구월 삼십일 날 칠백이십일 일 만에 등판하였으며 오늘은 오랜 공백 기간 뒤 두 번째 등판하는 날입니다. 지난 등판 때도 너무 오래 공백이 있었던 터라 패전 투수로 기록되었고 예전만큼의 날카로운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였습니다. 과연 베테랑 투수 최원준이 해당 경기에서 예전의 날카로움을 찾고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해당 경기는 많은 전문가들이 다득점 양상을 예상하고 있지만 잠바티비에선 오히려 장원준 선수의 호투와 에스케이의 부진한 타선을 미루어 보았을 때 생각보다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예상해 보았습니다. 잠바티비의 추천픽은 십 점 기준 언더입니다.
잠바티비의 네 번째 케이비오 추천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해당 경기는 키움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키움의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가 등판 예정입니다. 최원태 선수는 이번 시즌 열아홉 경기 등판에 육 승 오 패 사 점 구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원태 선수는 직구 구사율이 타 구종에 비해 높은 편이고 직구의 평균 구속은 백사십이 킬로미터를 육박합니다. 그 외 변화구로는 체인지업과 슬라이더를 구사하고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직구 최고 구속이 무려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육박합니다. 최원태 선수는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음에도 삼진 비율이 떨어지며 야수의 도움이 필요한 맞춰 잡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따라서 외야의 수비가 부진한 날에는 덩달아 같이 부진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최원태는 가장 최근 등판인 기아전에서 이 자책점만을 기록하며 상당히 좋은 피칭을 펼쳤습니다. 해당 경기에서도 이전 등판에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다면 키움의 초반 마운드는 엔씨를 상대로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엔씨의 선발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송명기 선수의 이번 시즌 기록은 서른두 경기 등판 오 승 삼 패 삼 점 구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송명기 선수는 이천십구 년도에 데뷔한 이 년차 선수이며 데뷔 이 년밖에 안 된 것을 감안하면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송명기는 백구십일 센티미터의 신장을 가지고 있고 패스트볼의 최고 구속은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육박합니다. 송명기 선수의 직구 구사율은 오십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직구 구사율을 선보입니다. 양팀 타선들은 모두 화력이 상당히 높은 편이며 해당 경기는 양팀 선발 투수와 타선을 미루어 보았을 때 상당히 팽팽한 경기 양상이 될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해당 경기는 저득점 양상이 예상되며 잠바티비의 추천픽은 십 점 기준 언더입니다. 다음으로 잠바티비의 마지막 케이비오 추천 경기는 롯데자이언츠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입니다. 해당 경기는 롯데 홈에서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롯데의 선발 투수는 스트레일리 선수가 등판 예정입니다. 스트레일리는 리그 최정상 선수로 불리는 투수 중 한 명이며 이번 시즌 스물일곱 경기 등판 십이 승 사 패 이 점 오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오에도 사이영상이 있었다면 아마 스트레일리 선수가 유력한 수상 후보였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일리는 가장 최근 등판인 한화전에서도 일 자책점에 그치며 최고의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스트레일리의 패스트볼 평균 구속은 백사십오 킬로미터로 육박합니다. 스트레일리 선수는 제구력 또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스트레일리가 매우 뛰어난 투수인 것은 분명하지만 상대팀인 케이티의 타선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방심할 순 없습니다. 케이티의 초반 마운드는 이대현이 책임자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대현 선수는 이번 시즌 열일곱 경기 등판 영 승 사 패 일 세이브 오 점 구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무리와 선발을 오가면서 등판했으며 이번 시즌 기록은 다소 좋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케이티는 전날 경기에서 아쉽게 역전패를 허용하였고 해당 경기에서 스트레일리를 상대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맞이하였습니다. 해당 경기는 선발 투수의 전력이 상당히 많이 차이나며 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롯데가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해당 경기의 추천픽은 롯데 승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분석과 조합 픽, 실시간 픽, 픽 최종안도 공유 가능하며 해당 픽들은 가족방을 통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영상이 싫으셨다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잠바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